건조기는 제 주변에서 구매하고 후회하는 사람을 단 한 번도 못 봤을 정도로 삶의 질을 확실히 올려주는 가전인데요. 건조기가 주는 뽀송함, 먼지 제거 능력, 빠른 건조시간, 빨래를 잘못 말린 냄새가 절대 안 난다는 점 등의 매력들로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 하지만 건조기는 그만큼 가격도 비싸고 크기가 커서 일 인 가구나 집안 공간이 협소한 분들은 사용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미니 건조기의 소개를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능과 성능이 큼직한 제품에 못지않은 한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일반 의류나 수건을 건조하는 기능은 물론 스타일러 기능도 들어가 있고 심지어는 신발 건조, 유브이 살균 기능까지 가능한 건조기입니다. 요즘 트렌드인 일 인 가구에 맞춰 사이즈도 상당히 작게 나온 제품, 바로 바이니의 미니 건조기인데요. 바이니는 건조기로 세계 최대 가전박람회인 씨이에스 이공이이에서 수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건조는 정말 잘 될지, 유용한 모드들은 어떤 게 있는지, 건조기 하면 가장 중요한 전기요금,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은 없었는지 자세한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가로 사백칠십 밀리미터, 높이 오백십 밀리미터로 이 리터짜리 물병과 비교하면 이 정도로 한눈에 봐도 사이즈가 작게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쉐입은 아치형 디자인으로 깔끔한데요. 색상은 두 가지로 약간의 펄이 들어간 크리스탈 화이트와 고급스러운 메탈릭 실버 컬러가 있습니다. 별도의 설치 필요 없이 전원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 조작은 이 버튼 하나로 할 수 있는데요. 조그 다이얼 방식으로 돌리면 모드 설정, 누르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뒷면에는 배기구가 있고 바람이 나오는 방향을 정할 수 있었습니다. 무게는 약 십 점 오 킬로그램으로 실제로 들어보면 생각보다는 가벼운데요. 좁은 공간에서 사용하신다면 따로 보관하다가 필요할 때만 꺼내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자, 이제 제품 외관은 이 정도만 보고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야기할 건 바로 에이아이 모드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쓰면서 가장 애용하는 모드인데요. 수건 또는 옷을 한 장을 넣던 여러 개를 넣던 온도와 습도 그리고 무게까지 자동으로 측정해 최적의 시간으로 세탁물을 건조해주는 기능입니다. 건조기를 사용할 때 옷이 줄어들거나 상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과건조 때문인데요. 다 마른 옷을 계속해서 건조하게 되면 옷감은 자연스럽게 상하게 됩니다. 반면에 이 제품은 온도, 습도, 무게 센서가 있어 최적의 시간으로 건조를 하기 때문에 옷감이 상할 이유가 없는 거죠. 실제로 전문기관에서 테스트한 결과도 보면 자연 건조보다도 수축이 덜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드로 건조를 마친 후의 모습인데요. 전후를 비교하면 완전 뽀송뽀송하게 잘 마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직접 시간이나 여러 모드를 설정할 필요 없이 터치 한 번으로 손쉽게 가능하다는 점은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고민할 게 없을수록 좋은 가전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에이아이 모드는 확실히 고민을 덜어주기 때문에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다양한 모드입니다. 보통 이런 미니 라는 타이틀을 가진 제품들은 기능이 한 가지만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 바이니 건조기는 작지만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먼저 신발 관리 기능이 있는데요. 내부에 신발 전용 거치대를 장착해 놓고 신발 건조 모드로 돌리게 되면 내부망이 돌아가지 않아 신발 건조가 가능합니다. 거치대의 구조를 보면 신발을 걸어 놓을 수 있는 홈이 있어 신발 안쪽까지도 열풍이 잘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직접 세탁을 한 신발도 건조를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완전히 바싹 건조가 되었습니다. 다만 건조 시간은 신발인 만큼 세 시간 정도로 조금 오래 걸리는 편이었습니다. 이어서 알아볼 건 의류관리 모드인데요. 살균과 탈취, 먼지 제거를 하는 모드로 스타일러와 비슷한 기능입니다. 바깥 활동을 하다가 집에 돌아와서 옷의 냄새를 맡아보면 고기 냄새나 담배 냄새가 종종 배는 경우가 있는데요. 의류관리 모드를 사용하면 이런 냄새들을 확실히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의외였는데 정말로 냄새 제거가 잘 되더라고요. 비싼 스타일러의 대용품 역할이 어느 정도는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물론 건조기 사이즈가 미니인 만큼 큰 코트나 패딩의 냄새를 빼는 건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외에 또 다양한 모드들이 있는데요. 다만 아기 옷이나 열에 약한 섬유, 두꺼운 옷 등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앞서 말씀드린 에이아이 모드를 사용하면 자동으로 온도나 건조 시간이 설정되기 때문에 다른 모드들보단 에이아이 모드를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자, 세 번째로 알아볼 건 전기요금인데요. 건조기는 전기를 굉장히 많이 먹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시중 대다수의 건조기의 효율이 오 등급이기도 하고 심지어 중국산 미니 건조기 같은 경우 일 회에 약 오백 원 정도의 전기요금이 발생하는데요. 반면에 이 건조기는 사 등급으로 비교적 효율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인지 제품 판매 페이지에도 전기요금에 대해 강조가 되어 있는데요. 과연 실제로도 전기요금이 저렴하게 나올지 제가 측정기로 하나하나 직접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먼저 수건 열두 개를 넣고 표준 모드로 작동을 해보았는데요. 걸린 시간은 약 세 시간 삼십 분, 비용은 이백팔십오 원입니다. 수건 세 장을 넣고 소량 모드로도 작동을 해봤는데요. 걸린 시간은 약 한 시간, 비용은 팔십 원입니다. 전기요금도 저렴하고 건조 속도도 빠른 편인데요. 자주 사용하게 되는 가전인 만큼 전기요금도 중요한데 합리적인 수준이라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몇 가지 장점들을 추가적으로 이야기하자면요. 가장 먼저 이야기할 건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점인데요. 그 이유는 보통 열을 발산하는 드럼에 고무벨트를 연결해서 건조기를 회전시키는 구조인데, 이럴 경우 사용하다 보면 열과 마찰에 의해서 고무벨트가 끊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실제로 미니 건조기 벨트로 검색을 하면 수많은 사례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반면에 바이니 건조기는 벨트 없이 모터가 건조기 전체를 다이렉트로 회전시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고장이 난다는 벨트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또한 다이렉트로 회전을 할 수 있는 구조다 보니 세탁물이 엉키지 않게 정회전과 역회전을 일정하게 반복한다는 점도 좋았고요. 이게 국내에선 유일하다고 하는데 참 소비자를 많이 생각한 건조기인 것 같습니다. 드럼통도 스테인레스 소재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까지는 좋은 점만 얘기했는데 사용하면서 아쉬운 점도 두 가지 정도 있었는데요. 제품 뒤쪽에 배기 연결구를 통해 수분이 날아가는 방식이다 보니 큰 집은 괜찮으나 좁은 원룸이나 자취방에서 사용하게 된다면 내부의 습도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물론 창문 근처에서 사용을 하거나 환기를 자주 하면 괜찮지만 장마철에는 그마저도 어렵기 때문에 좁은 환경에서 사용하신다면 에어컨이나 제습기를 같이 사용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건 콕 집어서 이 제품의 단점이라기보다는 미니 건조기 제품 특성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로 아쉬운 점은 작동 중에 내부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건조기를 돌리고 있을 때 눈으로 얼마나 말랐는지 확인을 하고 싶었는데 이 내부가 보이지 않으니 조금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문을 열어서 확인해도 되지만 문을 열면 건조기 내부의 온도가 떨어져 건조 시간이 약간은 늘어나기 때문에 내부가 보이도록 개선이 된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단점보다는 장점이 워낙 뛰어나기에 개인적으로는 만족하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총 정리를 하자면요. 깔끔한 디자인에 저렴한 전기요금, 편리한 AI 모드, 신발 건조나 의류 케어 등 다양한 모드까지 있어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본질인 건조 기능이 빠르고 아주 뽀송뽀송하게 잘 됩니다. 집에 큰 건조기를 놓을 공간이 없거나 자취생활을 하시는 분들, 툭하면 빨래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시는 분들이라면 확실히 삶의 질을 올려줄 만한 제품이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바이니의 미니 건조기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